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Poppy Playtime. 자, 마이크 산 기념으로 오늘 한번 해봅니다. 오늘 한번 해봅니다. 자, 정말로 자, 오! 사각형 설정이 있네요. 일단 사각형을 소환을 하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해서 얘가 사각형 소환이 됐어요. 오오오 오! 제가 이제 이 모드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XYZ. 이름이 XYZ라네요. XYZ. 그래서 양탄자 모드도 된대요. 아, 그건 <laughs> 참고로 제가 만든 거예요. C를 누르면 맵에서 얘를 삭제하고 올립니다. 자, 어이, 오, 절로 앞으로 가버렸네. 이렇게, 저, 오, 저는 하늘에 있네요. 오호호, 신기해. 여기는 어딜까요? Poppy Ragdoll. 오, 좋아요. Poppy Ragdoll 호이. Poppy Ragdoll 호. 호, 호, 호. 이거 뭐지? 이건 이런 것도 있었나? 허기. 오, 멋있어요, 허기. 우와, 멋있네요, Ragdoll. 오, 못생겨지고 있어요. C, 허기, 허기 삭제. 예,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보라색 손이 되거든요. 파란색, 보라색. 다음에 보라색 손 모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별로 텔레포트가 안 되고, 하나, 둘, 셋. 오, 신기하게 돼버렸어요. 하나, 둘, 오, 이거 진짜 맑게 되네요. Stop 하기, 캐피 캐피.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아, 이게 좀 만들기가 <laughs> 어려워요, 여러분. 오, 이게 뭐지? 왜 돌았지? 아, 사각형. 하얀색이라서 합성돼버리네요. 여기 있다. 조원. 어이, 안 돼. 여기 이걸로 합시다. 사각형.
줄, 오! 근데 이게 뭐야? 왜 일로 온 거지? 오! C! Ragdoll 있는 곳이네. C, C. 아니다. 텔레포트. 아, 화질 왜 이리 구리노? 여기로 왔어요. 허기 벤 C. 허기 벤 캐릭터 C. 오, 허기. 오, 허기, 허기. 그리고 여러분, 제가 신기한 버그 하나 알려드릴까요? 제 모드 메뉴로는요, 여기 못 가잖아요. 그럼 C, C 두 번 누르면 여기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만들도록 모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C를 누르면 <laughs> 물건을 삭제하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알겠죠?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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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허기워기 쪽으로 뿅. 오, 허기워기 머리 위로 착지. 무섭게 생겼어. 3 메뉴 닫기. 자, 코인 0 1. 오, 뭐야? C 뚫었습니다. 자, 제가 영화관에 한번 가고 싶었는데, 뭐야? 그 유튜버들한테 속았네요. 그 유튜버들 말 듣지 마세요. 하나, 둘, 뿅 뚫으면 그냥 이렇게 돼 있어요. 까매요. 까맣게. 오씨! 텔레포트. 텔레포트. 플레. 호이. 스폰이 저렇게 돼버린. Ragdoll 허기. 사각형 두들. 따. 이렇게 갖고 올라갑니다. 사각형. 올라가자, 양탄자야. 호, 호호이. 오, 양탄자. 사각형 소환하고 쭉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여러분 잠깐만요.
보자. 파피 모드 키. 자, J 키 텔레포트 K 하면 화질 K flying K K flying. 다시 spawn하는 게 뭐였지? 키 teleport J 키 텔레 멈춤 파피 키 캐피 E 키 F 키 텔레포트 화질 키 flying C 키 삭제 J J J가 안 먹히네요. 저거는 제가 어떻게든 한번 고쳐볼게요. 됐다, 왔다. Ragdoll. 그냥 <laughs> 여러분 포기하는 게 좋겠습니다. 난 안녕.